지난 삼월 경상북도 김천의 한 보육시설에서 자립준비 청년 이사무엘 씨를 만났습니다.
짐을 싸네요?
네, 이제 퇴소해야 돼가지고.
퇴소하는, 아, 아, 일 년 전?
네, 맞아요.
네네.
아니,
저는 이제 퇴소를 내일이면 퇴소를 하는 이사무엘이고 올해 스무 살이 되었습니다. 여기 온 해가 이천삼 년 팔월 육일에 입소를 했어요. 벌써 십구 년 지나고 이제 퇴소를 준비하고 이런 거 보니까 솔직히 퇴소를 앞둘 때는 이렇게 빠른지 몰랐어요.
생후 삼 개월 때 보육원에 맡겨진 사무엘 씨는 스무 살이 될 때까지 한 시설에서 지내왔는데요. 십구 년간 지낸 정든 집을 떠나야 했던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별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동생들하고 또 빠이빠이 하고요. 아유, 울었어요. 평소에 이뻐하던 동생이에요?
아, 네.
네.
형을 떠나보내야 하는 어린 동생은 그렇게 한참을 울먹였습니다. 정든 선생님과도 작별해야 했습니다.
잘 살아, 알았지? 돈, 돈 아껴 쓰고 나 돈 아껴 미안해. 잘 살아, 알았지? 열심히 성실하고 항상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알았지? 성실하게 살아, 알았지?
어떻게 보면 우리 퇴소하는 친구들한테는 부모님이나 마찬가지인 함께 키워주신 우리 보육사 선생님들이신 거죠. 엄마 같죠.
저도 이런 상황이 올 줄 몰랐어요.
사무엘 씨에게도 보육원 가족들에게도 참 아픈 이별이었습니다.
많이 안아주고 자주 대화를 했어야 되는데 그런 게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요. 일단 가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십구 년간 사무엘 씨의 집이었던 보육원. 정든 집을 혹여나 잊을까 눈에 가득 담아둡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형님의 짐을 실어주는 착한 동생들.
아니 아니.
그렇게 모두와 작별한 뒤 멀리 떠나와야 했습니다. 보육원을 떠나 도착한 곳은 경기도 성남시의 한 빌라. 자립준비 청년들의 홀로서기를 돕는 단체에서 사무엘 씨가 머물 집을 마련해 주신 건데요. 형을 잘 따르던 동생들도 마음 맞는 친구들도 다정한 선생님도 없는 공간. 물건을 채워보지만 마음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제 뭐 아직 준비도 안 됐고 뭐 정신도 없고 아직 <clears throat> 적응도 안 됐고 일단 제, 제 기분이나 그런 거는 좀 싱숭생숭하죠.
사무엘 씨의 자립 첫날은 조금 힘들어 보였습니다. 낯선 곳에서 시작한 스무 살의 자립생활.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겁니다. 자립 후 팔 개월이 지난 지금 사무엘 씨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작은 방에서 큰 방으로 이사도 했다는데요.
음, 그동안 좀 어떻게 지냈어요?
어, 촬영하고 도시 올라와서 사람들 많은 곳에 부대끼니까 아, 좀 그냥 제가 혼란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적응도 그때는 지하철 타는 것도 적응을 못했고 김천 제 고향 많이 내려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보육원에서 십구 년을 살아온 만큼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어려웠다는 사무엘 씨. 홀로 서기는 생각보다 더 힘들었다고 합니다.
제 고향 많이 내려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그냥 그런 생각은 잠시 동안이었고 좀 여유 있게 돈 벌어가지고 지금 정자동 여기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끔 하고 있어요.
어, 모든 게 생소하고 어떻게 보면 가정을 확 떠나서 이렇게 혼자 뚝 떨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을 텐데 어땠어요?
뭐 시간도 많이 허비했었고 좀 제 뜻대로 안 된 게 뭐가 많았어서 이제 방황이 약간 그런 방황을 했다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급하게 일자리 알아보고 이제 주위 도움 받으면서 그렇게 지금 지내고 있어가지고.
예. 네. 아, 예. 어, 보는 우리가 굉장히 감사하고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찍 철들어서 이제 정규직으로 취업도 했고요.
네.
예, 아주 차근차근 성실하게 자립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아우.
사무엘 씨는 지난 팔월에 어엿한 직장인이 됐는데요.
실례하겠습니다. 식사 올려드릴게요.
보육원 퇴소 후 새로운 삶에 적응하기 어려웠던 사무엘 씨. 직장 생활을 하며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일을 당장 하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좀 외롭더라고요. 그 마음을 제가 <clears throat> 너무 견디기가 싫고 해가지고 일자리를 찾아서 여기 왔는데 이제 너무 그냥 편안한 집 같은 곳이 돼가지고 그냥 매일매일이 아, 오늘 출근이다, 기분 좋다.
삼 개월 만에 직장에 완벽히 적응할 수 있었던 건 함께 일하는 동료들 덕분이었습니다.
요거예요? 지금이 훨씬 좀 멋스럽긴 해.
때때로 사무엘 씨가 나왔던 지난 방송을 함께 보며 보육원 퇴소날의 아픔에 공감해주곤 한답니다.
스무 살 되면 나가는.
참 잘 자란 것 같아요. 뭐 티 하나도 안 나고 그냥 아들 같아요.
요즘같이 정말 이렇게 직원들 찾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인데 저런 보물 같은 친구가 우리 매장에 왔다는 게 전 너무 진짜 제가 이렇게 아, 인복이 많구나 싶을 정도로 동료들하고 서로 이렇게 배려하면서 항상 배려하는 게 너무 눈에 띄어요.
사무엘 씨는 매일 사회생활을 통해 자립 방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운이 좋았는지도 모릅니다. 홀로 서기를 준비하는 동안 편히 머물 곳이 있었으니까요.
이제 저희 그 비영리 운영단체에서 저희를 도와주는 곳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스스로 이제 자립을 할 동안 여기서는 이제 계속 지원을 해주고 있어가지고.
하지만 때가 되면 이 공간도 다른 자립준비 청년에게 내어줘야 하는 상황. 혼자 살 집을 구해야 하는 거지요.
그래서 요즘 엘에이치 주거지원 사업을 눈여겨보고 있답니다.
여기서 최대 뭐 일, 이 년 살 수 있다지만 이제 저도 집을 구해서 혼자 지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고 해야 하니까 자립준비청년 그 전문 상담센터 있다 해서 문의 한번 받아보려고요.
먼저 엘에이치 자립준비청년 전담 상담센터에 전화를 걸어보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임대주택 구하려고 전화드렸어요.
아동복지시설에서 퇴소하셨나요? 아니면은 위탁가정에서 종료가 되신 건가요?
저 이월에 보육원에서 퇴소했어요.
네, 올해 이월에 퇴소하셨고요.
전화로 기본 상담을 마친 사무엘 씨. 다양한 지원 제도를 좀 더 자세히 물어보기 위해 상담센터를 직접 찾아갔습니다. 좋은 보금자리를 찾기 위해 발로 뛰는 사무엘 씨인데요.
안녕하세요.
자립준비청년 전담 상담센터여서 맞춤형 상담을 받을 수 있다는데요.
저희 자립준비 청년 주거지원 임대주택 신청하러 오신 거죠?
네, 안녕하세요. 네네.
혹시 저희 퇴소한 지는 몇 년 정도 되셨을까요?
어, 제가 이번 연도 이월에 퇴소해가지고, 네네.
이월에 하신 거예요? 그럼 저희 오 년 이내이시고 혹시 희망하시는 입주 희망 지역은 있으실까요?
어, 일단 이제 성남이나 동탄 쪽에 알아보고 있어요.
성남이랑 동탄 쪽이요. 그럼 저희가 어, 성남 쪽에는 매입 임대가 있는데 이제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빌트인 생활시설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입주하셨을 때 이제 크게 준비하는 물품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하실 거고요.
네.
자립준비 청년이라면 누구나 엘에이치 뉴스타트 상담센터를 통해 임대주택에 대한 상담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전화 상담은 물론이고 마이홈 포털이나 엘에이치 주거복지지사를 통해 상담을 받고 입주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상담 후 직접 집을 둘러보기로 했는데요.
네, 주위에 형들이 다 이런 오피스텔 같은 아파트에 구해서.
먼저 찾은 곳은 경기도 화성시에 있는 건설 임대주택입니다.
<gasps> 와, 깨끗하네요.
네, 지금 보시고 계신 건 엘에이치에서 공급하고 있는 행복주택입니다.
네.
그 전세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전세금은 저희가 자립준비 청년들은 이제 초기 주거비 부담을 완화시키고자 보증금 백만 원으로 고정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이 집 같은 경우에 임대료는 십육만 이천육백이십 원으로 월마다 월 임대료 책정이 되고 있어요.
네.
행복주택의 경우 최대 육 년까지 거주가 가능해서 입주 후 자주 이사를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립준비 청년의 상황과 살고 있는 지역에 따라 임대 형태를 고를 수도 있는데요.
건설임대주택으로 아파트형인 행복주택, 영구임대, 국민임대를 공급하고 있고요. 어, 직장 가까운 곳에 주택을 찾는 경우는 저희가 매입임대형으로 해서 오피스텔이나 다가구 주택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곳이나 인근에서도 주택을 구하면 저희가 전세 보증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엘에이치에서 지원하고 있는 임대주택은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행복주택처럼 엘에이치에서 건설하고 운영하는 건설 임대주택은 아동권리보장원 추천을 통해 신청할 수 있고요. 엘에이치가 매입하여 공급하는 다가구, 오피스텔 등의 매입 임대주택은 엘에이치 지역본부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 전셋집을 구하면 전세 보증금을 지원해주는 전세 임대주택의 경우 엘에이치 청약센터에서 인터넷 접수하거나 관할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퇴소 예정 혹은 퇴소 오 년 이내 자립준비 청년이라면 누구나 엘에이치를 통해 원하는 형태의 주택에서 거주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둘러본 곳은 직장 근처의 오피스텔입니다. 생활에 필요한 가구나 가전이 모두 갖춰져 있어 주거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한테도 도움 많이 될 것 같고 여기 올라와서 집을 구하는 학생들한테 도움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집을 혼자 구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이런 지원 사업에 이제 전문 상담을 받고 도움을 받으면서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무엘 씨에겐 작은 꿈이 하나 있습니다.
아직 자리 잡는 단계고 사회를 배워가는 단계니까 그래서 제 최종 목표는 돈을 모아서 제 가게를 만드는 게 최종 목표예요. 제 가게를 만드는 게 최종 목표예요.
일단 살 집이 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있고 없고. 기영 군도 그렇고 이제 집을 구해야 되는데 이런 제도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나요?
얘기를 얼핏 듣긴 했는데 좀 이게 자세히 얘기해주는 약간 그런 그런 걸 좀 자세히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많진 않았어가지고 저도 이제 곧 있으면 몇 달 뒤면 나가는데 그런 거에 있어서는 걱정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음, 그래요.
저희가 뉴스타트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예.
뉴스타트 상담센터를 통해서 임대주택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임대주택에 대해 유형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면요.
예.
행복주택과 같은 아파트는 아동권리보장원을 통해서 신청할 수 있, 있으시고요. 저희가 전국 오십삼 개소에 엘에이치 주거복지지사가 있습니다.
네. 네.
아까 보신 매입임대주택 같은 경우는 주거복지지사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고, 많은 친구들이 지금 거주하고 있는 게 아마 전세임대주택인 것 같아요.
음. 네.
전세임대주택은 엘에이치 청약센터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보다 편하게 입주 가능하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어때요? 지금은 그래도 많이 해주고 있는 상황이시죠?
작년 같은 경우는 천오백이십 명을 공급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현재는 천백십여 명을 공급을 했고요.
어. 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입주해서 불편을 겪는 가 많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까지 꼼꼼히 살펴보면서 항상 더 많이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주택 문제가 해결돼도 그 외에 또 도움 줘야 될 부분이 참 많을 것 같은데요.
살면서 많이 힘든 일이 닥칠 겁니다. 그럴 때마다 자립준비 선배님들 혹은 엘에이치 직원들이 연결해서 멘토링을 통한 프로그램을 좀 준비하려고 하고 있고요. 내 집 마련을 위한 꿈을 꿀 수 있게끔 주택청약 가입 정책 프로그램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네, 좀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고요. 우리 한국토지주택공사뿐만이 아니고 지금 여기 나와 계신 모든 분들처럼 이런 자립 청년들 또 이제 곧 자립 청년이 되는 우리 시설에 있는 아동들을 관심 갖고 돌봐주는 그런 단체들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정이 없고 부모가 없는 것도 힘들지만 더 힘든 거는 나와서 혼자 서야 된다는 거. 혼자서 서야 되는 그 길은 정말 두렵고 어둡고 암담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보시고 함께 해주시겠다고 생각하시는 많은 분들 일오칠칠에 공공이구, 일오칠칠에 공공이구 전화 한 통 해주시고요. 이 친구들과 함께 손잡고 나아가 주시면 이 아이들에게 또 이 자립 청년들에게 앞으로의 희망과 용기를 선사해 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